단 3초 만에 당신의 주문이 처리된다면 믿으시겠습니까? 상상 그 이상의 속도와 정확성. 지금 바로 아마존 알링턴 물류센터의 놀라운 혁신 현장으로 떠나보시죠. 수백 대의 로봇이 쉬지 않고 움직이는 곳. 아마존이 만든 현실 속 미래 공장. 이곳은 텍사스 알링턴에 위치한 아마존 풀필먼트 센터. 하루 수십만 개의 주문이 이 창고를 거쳐 전 세계로 출발합니다. 축구장 수십 개 크기의 공간을 로봇과 AI가 지배하는 곳이죠. 아마존의 핵심은 속도입니다. 이 속도를 책임지는 건 바로 AMR 자율이동 로봇들. 상품을 담은 선반을 스스로 찾아가고 위치를 계산해 최적의 경로로 이동합니다. 그리고 이 자동팔이 단 몇 초 만에 포장하고 라벨링과 분류까지 모든 공정이 무인으로 처리됩니다. 사람이 아닌 기계가 이곳의 리더입니다. 하지만 모든 것을 로봇이 하지는 않아요. 사람은 품질 확인, 특수 포장, 기계 관리 같은 세밀한 작업을 맡습니다. 로봇과 사람이 하나의 팀이 되어 하루 24시간 365일 단 한순간도 멈추지 않습니다. 아마존은 매년 수십억 달러를 자동화에 투자하고 있고 알링턴 센터는 그 실험장이자 모델입니다. 더 빠르게, 더 정확하게, 더 적게 개입되도록 곧 드론과 무인 배송 차량까지 이곳에서 연결될 예정입니다. 이곳을 보면 알 수 있죠. 물류는 단순한 배송이 아니라 첨단 기술의 전쟁터입니다. 이제 로봇이 여러분의 주문을 받아 포장하고 배송하는 시대. 이 영상이 흥미로웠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다음 여정도 함께 해주세요. 여러분의 상상이 이제 현실이 되고 있습니다.